예, 반갑습니다. 저는 정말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뭐 이번 선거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제가 선거 준비를 하는 과정이 거의 한 십칠 년이 됐었습니다.
더 벌려. 크게.
뭐 지난 선거 나갔을 때도 사실 큰 바람으로 분위기를 만들어내기 힘들었었는데 이번에 선거를 치르면서 그런 생각을 느꼈습니다. 아, 이렇게 큰 축복을 주시는 시기가 있구나. 그 소명을 다할 시기가 바로 이번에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은 고양시 십이 년 정도의 민주당 그 시장이 어, 참 어렵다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고양시장.
그리고 다른 분들도 그 지역에서 정말 이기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이겨줘서 고맙다는 우리 시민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얼굴이 확 나오게 또.
제가 그 있는 기간에 정말 우리, 어, 고양시의, 어, 기독연합회 고기총회라고 얘기하는 우리 목사님들이 정말 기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 또. 나처럼 이만큼 나오게 되니까 이거 보라고, 이거. 이거 보라고, 이거.
모임을 하시면서 정말 이번 기회에는 꼭 바꿔주면 좋겠다는 그 바람을 제가 힘을 얻어서 이렇게 큰 축복을 제가 얻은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또 우리 아시겠지만은 이채희 회장님 그리고 김기현 우리 전 원내대표님, 어, 제가 사실은 평소에도 큰 힘을 받아서, 어, 늘 감사의 말씀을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우리 성남시장 되신 우리 신상진, 어, 그 시장님도 저하고는 뭐 오랜 인연이고요. 송석준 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이인선 우리 의원님, 제가 늘 느끼면서 어떻게 느끼느냐 하면, 어, 저는 사전 오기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 사전 오기 못지않게 고생을 하시고 이번에 의원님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예, 일단 늘 우리 하나님의 축복이 내려주셔서 이런 좋은 기회가 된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이번에 국민의힘이 역할을 좀 제대로 해서 대한민국 제대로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동대표 부탁드리고요. 어,